실명 레이저. 맑은 날 하늘을 올려보다 햇빛이 눈부셔 고개를 돌린 적 있나요? 그런데 누군가 그보다 훨씬 더 강한 빛을 당신 눈에 쏜다면 어떨까요? 레이저는 사거리를 재거나 조준하기 위한 목적으로 개발되었으나 어느 순간 사람의 시력을 파괴하는 데 쓰이기 시작합니다. 문제는 실명 레이저가 생명은 살려두되 다시는 세상을 보지 못하게 만든다는 점입니다. 치열한 전투에서는 살아남았지만 평생을 어둠 속에 살아야 하는 사람들, 잔혹함의 방향이 다를 뿐 결코 덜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국제사회는 천구백구십팔 년 눈을 멀게 하는 목적의 레이저 무기를 전면 금지했습니다. 측정이나 조준용으로는 여전히 사용되지만 실명을 유도하는 목적은 이제 선을 넘은 것으로 간주하는 것이죠. 하지만 전쟁 중 레이저가 사람에게 실제로 사용됐는지 누가 확인하고 처벌할 수 있을지는 여전히 미지수입니다. 그렇게 청렴한 사람들이었다면 전쟁은 일어나지도 않았겠죠. 집속탄. 하나의 폭탄 안에 수십 개의 소형 폭탄이 사방으로 퍼진다면 어떨까요? 이게 바로 집속탄입니다. 집속탄은 전쟁 중에는 효율적인 무기로 여겨졌습니다. 넓은 지역에 치명적인 피해를 입히고 군집한 적에게 강력한 타격을 줄 수 있으니까요. 하지만 문제는 이 소형 폭탄들이 전쟁 중에만 터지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전쟁이 끝난 뒤 터지지 않고 풀숲이나 땅속에 남아있던 불발탄들이 전쟁이 끝난 뒤에도 민간인을 계속 위협했습니다. 실제로 전쟁이 끝나고 수년이 지난 어느 날 숲속에서 놀던 아이가 불발탄을 밟고 숨지는 사고가 일어나기도 했죠. 그래서 이천팔 년 국제사회는 집속탄 금지 협약을 통해 생산을 전면 금지했습니다. 하지만 우리나라는 이 협약에 서명하지 않았습니다. 이유는 역시 북한. 어? 북한과 전면전이 벌어졌을 때 대규모 병력을 신속하게 저지할 수 있는 몇 안 되는 수단 중 하나이기에 우리나라는 집속탄을 포기할 수 없었던 것이죠. 물론 포기는 안 했지만 불발률을 낮춘 정밀형 집속탄을 개발하고 있으며 국제 기준에 맞추는 노력 또한 병행하고 있습니다.